십이 페이지 허경영 본좌님, 인간의 생존 방법인 공존공영은 왜 해야 하나요?
인간의 생존 방법대로 서로 돕고 함께 번영을 누리는 공존 공영을 하는 사람은 결국 뒤떨어져서 낙오자가 되는 건 아닌가요?
절대로 그렇지 않아. 창조주 아버지는 한치도 오차가 없게 해두었어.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가 천상천하유아독존이라고 했는데 이 뜻도 인간들은 거꾸로 알고 있어. 이 정확한 뜻은 인간은 공존 공용해야만 하는 육십팔억 인구 전체가 둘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는 뜻이야. 나와 남을 두 사람으로 보지 말고 인류가 공동체임을 알아야 한다는 높은 뜻이야. 인류가 공동체이니 원수가 어디 있겠니? 이것을 오히려 석가가 자기 혼자만 이 세상에 높고 존귀하다로 거꾸로 아는 사람이 많지.
천상천하유아독존은 모든 인간이 한 몸이라는 뜻이야.
아, 저도 잘못 알고 있었어요.
일본의 핵발전소가 잘못되면 인류 전체가 피해를 볼 수 있듯이 인간은 혼자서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석가모니가 깨달은 것이지. 창조주는 인간의 모든 행동을 보고 있고 또 일 초 단위로 그 행동에 대한 결과를 주고 있어. 호르몬과 유전자로서 영 점 일 초 단위로 상과 벌을 주는 것이며 죽은 이후에까지도 영향을 받게 되어 있어.
인간의 호르몬과 유전자로 어떻게 상과 벌을 주나요?
남에게 욕을 하여 남을 화나게 하면 자신의 뇌 속에서 자신의 몸에 암세포가 증식할 수 있는 노르아드레날린 호르몬이 나와서 건강을 해치며 동시에 유전자도 나쁜 쪽으로 바뀌어 아이를 가질 때 못생긴 아이를 낳게 해둔 거야.
아, 그래서 시어머니를 미워하면 시어머니를 닮은 아이가 태어난다는구나.
남에게 화를 내거나 욕을 하거나 때리거나 할 때는 불행과 죽음의 호르몬인 노르아드레날린, 아세틸콜린, 코티솔, 코르티코스테론, 글루코코르디코이드 등의 수많은 호르몬이 스스로를 죽게 하지만 좋은 일을 할 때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, 호르몬 등이 나와서 건강해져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